정실장입니다. 형사 고소를 당한 다음에 무혐의가 나오면 상대방을 무고죄로 고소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내가 무혐의가 나오면 상대방은 당연히 무고죄 유죄가 나올 것 같지만 항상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그 이유가 뭔지, 그렇다면 상대방을 무고죄로 처벌하기 위해 어떤 대응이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무고죄로 처벌하려면 허위 사실이라는 점이 명백하게 입증이 되어야 됩니다. 무혐의랑 좀 다른 건데요. 무혐의라는 것은 이 사람이 유죄다라는 증거가 없다라는 의미이지 이 사람이 안 그랬다라는 것을 명백하게 입증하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가 나왔을 때 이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다는 증거도 없지만 안 저질렀다는 증거도 없다 정도의 의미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무고죄로 처벌하려면 명백히 허위 사실이 있었다라는 점을 따로 더 강하게 입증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, 상대방이 이 무고 내용이 허위 사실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죠. 아동학대 사건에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. 엄마는 애 말만 들은 거예요. 근데 애가 거짓말을 했던 거거든요. 근데 엄마 입장에서 애 말을 믿을 수밖에 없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애가 그렇게 얘기를 했고 나는 이게 사실인 줄 알았다 라고 얘기가 되면 무고죄로 처벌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사건에서는 엄마가 이 내용이 허위 사실이라는 점을 알거나 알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점을 또 강력하게 입증을 해야만 무고죄로 처벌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런 문제로 무고죄 처벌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무고죄를 고소하기 전에 이런 경우에는 무고죄 고소하시면 안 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내 사건 결과가 나오기 전입니다. 그때부터 무고죄를 고소를 하면요, 사실은 내 사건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내 사건이 불리하게 진행돼서 만약에 혐의가 있다라고 나오게 된다면 내가 무고죄로 상대방 고소한 거, 이것이 좀 죄질이 나쁘다라고 해서 가중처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, 상대방이 어떤 법리적인 판단을 잘못해서 무고를 한 경우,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을 처벌할 수 없거든요. 특히 이것도 아동학대 사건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. 이 정도가 아동학대다 아니다, 이거는 사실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하지만 판사조차도 심급에 따라서 판사마다 판단이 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요게 분명히 학대라고 생각을 했다 라고 주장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사안이라면 고소를 했을 때 오히려 상대방과 불필요한 갈등만 더 커지기 때문에 고소를 안 하는 게 낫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상대방을 무고죄로 고소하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? 이거는요, 사건 초기, 특히 내 사건이 진행 중일 때부터 무고죄 고소를 염두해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내 사건을 진행하고 있을 때는 내가 피의자로서의 권리를 행사해서 어떤 사건 자료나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수월하게 얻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내가 무고죄 고소를 하게 됐을 때, 내 사건이 다 종료가 되고 나서 무고죄 고소를 하면서 끼어들게 되면 이때 고소인은 증인의 지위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증인이고 당사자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사건 자료나 이런 것들을 수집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사건을 진행할 때부터 무고죄 고소를 염두에 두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내 사건에서 무혐의가 나와야지만 또 상대방을 고소하기가 좋기 때문에 내 사건에서부터 면밀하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.
그리고 그걸 위해서 내 사건을 진행할 때 무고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경험이 좀 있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.